네, 안녕하세요. 베토학원 범쌤입니다. 오늘 삼십삼 번 같이 볼게요. 자, recent study 네모로 묶고 주어 표시해 봅시다. 최근의 연구는요, shows 보여주고 있습니다. that 이하 뭐를 보여주고 있냐면은, 자, 그럼 여기서 shows라는 삼형식 동사가 왔기 때문에 뒤에는 이제 목적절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뒷문장 완전한 문장을 가져야 되겠죠. 그리고요, 이 스터디가 나왔기 때문에 얘의 결과값은요, 뭐와 비슷할까요? 토픽과의 연관성이 클 겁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강아지들이요, appears에다 일형식 자동사가 될, 될 때도 있고요. 이형식 동사가 돼서 불완전 자동사기 때문에 to부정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주격 보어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to부정사니까 여기서는 form, 삼형식 동사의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갈 수가 있겠죠. Anyway, 좀 외워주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appear to 부정사, to 부정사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form, 형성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mental images, 그런 심상을 형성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of people's faces, 사람들의 얼굴에 대한 심상을 형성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checking하셔야 되는 것은 이 강아지들이 사람들의 얼굴에 대한 심상을 형성한다. 이 부분이 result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토픽과의 연관성이 있으니까 잘 체크해 두시고요. The scientist, 과학자들은요, place, 놓았다라고 합니다. 스무 마리의 강아지들을요. In front of the computer monitor, 그런 컴퓨터 모니터 앞에다 놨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Blocked가 여기서 모니터를 꾸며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는 which was 정도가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Blocked, 가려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y 뭐에서요? An opaque screen. Opaque라는 것은 불투명한이라는 얘기예요. 불투명한 스크린에 의해서 가려진 모니터 앞에다가 스물여덟 마리의 강아지들을 놓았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보시면 그냥 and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and then 그리고 나서는요. 자, played 여기서는 그럼 두 번째 동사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과학자들은요. play the recording 어떤 녹음을 틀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녹음이었냐면 얘다 여기만 잘 체크해 주세요. of의 목적어로 지금 있는 것은 saying입니다. 그러면 the dog's human guardian or a stranger 여기서는 이 saying이라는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checking해 주시면 돼요. 의주 이렇게 써드릴게요. 그래서 이 강아지의 인간 보호자 또는 모르는 사람이 saying 말하는 것의 recording을 틀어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saying 여기서 동명사기 때문에 삼형식 동사의 성질 그대로 가져가셔야 되겠죠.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 강아지의 이름을 다섯 번 정도 부르는 그런 recording을 틀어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through 뭐뭇을 통해서요. Speakers in the monitor, 모니터에 있는 스피커를 통해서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 백십팔 번은 뭐예요? 실험의 과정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어, 종속변수와 독립변수 같은 거를 보시면은 지금 인간의 그런 어떤 보호자가 얘기하는 것과 모르는 사람이 얘기하는 차이점이 있었다는 것도 checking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공통점은 이 사람들이 다섯 번 강아지의 이름을 불렀다. 그리고 이 강아지들은 다들 불투명한 스크린 앞에 놓여져 있었다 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겠네요. Finally, 마지막으로요. 이거 둥근 괄호 처리해 줄게요. The screen was removed. 그 스크린이 제거가 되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서는 to부정사의 부사 목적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요. reveal, 드러내기 위해서요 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the face of the dog's human companion에다가 A 표시해 주시고요. 뒤에 있는 a stranger's face 하면은 B라고 해가지고 여기 오알에다가 별표 표시 한번 해주세요. 뭐를 드러내고 싶었냐면 either A or B 구문이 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개의 동반자의 얼굴, 줄 앞에서 나왔었던 human guardian, 인간 보호자였는지 또는 stranger's face, 낯선 사람의 얼굴이었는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스크린이 불투명했던 것을 지금 removed, 제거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The dogs, 강아지의 reaction, 그런 반응이요, were videotaped. 여기서도 뭐 삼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디오로 녹, 녹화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당연히 그 강아지들은요, were attentive에다 ive 들어가면 이거 형용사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근데 perspective 이런 거는 명사겠지만 여기서는 ive 들어가면 대부분 다 형용사라는 거 checking해 주시면 되겠고요. attentive라는 것은 어디 어디 주의를 기울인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디에 하냐면 to the sound, 소리에 라고 보시면 되는데 of their name, 그들의 이름의 소리에 attentive, 주의를 기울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요, 여기서의 they는 dogs입니다. 그 강아지들은 typically 합니다. 요거는 뭐 commonly, generally, 일반적으로요, stared, 쳐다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bout six seconds, 한 육 초 정도를요. At the face after the screen was removed. 여기서 at the face란 얘기는 그 얼굴들이죠. 뭐 예를 들면은 주인의 얼굴이었을 수도 있고요. stranger 얼굴일 수도 있었을 텐데 anyway 그 얼굴들을 약 육 초 정도 stared, 이렇게 응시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fter 뭐뭐한 후에요. 여기서는 접속사라고 봐주셔도 돼요. 이 after는 전치사도 되고요. 접속사도 되기 때문에 그 뒤에를 잘 봐줘야 돼요. Screen이 was removed. 제거된 후에 삼 초, 아니요, 미안해요. 육 초 정도 그 face를 쳐다봤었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나 그들은요, spent significantly more time gazing. 여기다 별표 한 번만 쳐봅시다. 그리고 위에다 하나 쓸까요? 우리 spend라든지 또는 waste도 같이 쓸 수가 있는데 이 뒤에 돈이라든지 노력이라든지 시간이 나와요. 그럼 중요한 것이 뭐냐면 얘네를 어디다 썼다는 얘기야? ing 하는 데다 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 significantly는 뭐 considerably 이런 거랑 동의어가 될 텐데 상당히 더 많은 시간을, 이거 시간이죠? 어디다가? ing 하는 데다가 썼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더 많은 시간을 썼습니다. 뭐 하는데? 어, ing 하는 데다가 썼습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gazing at a stranger's face. 그 모르는 사람의 얼굴을 쳐다보는데 더 많은 시간을 썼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After 뭐뭐한 후에요. 그 강아지들이 had heard, 여기도 체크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 과거 완료가 쓰인 이 대과거 부분에서 지금 familiar voice of their guardian 이 부분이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서 과거 파트에서 여기서는 뭐예요? 더 많은 시간을 썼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had heard가 쓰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spent가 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Anyway, 그래서 they heard, 그들이 들은 후에요. 뭐를요? The familiar voice of their guardian. 그들의 그런 보호자의 친숙한 목소리를 들은 후에 어떻게 했다는 얘기야? 모르는 얼굴을 쳐다보는 시간이 더 길어졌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that they paused. 나 여기서의 that은요, 접속사의 that이 맞아요. 그리고 that부터 주어, 동사 와가지고 여기까지가 다 주절을 얘기하고 있는 that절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만큼이 다 지금 that절이라서 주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얘네도 삼 인칭 단수라는 거 checking해 주세요. That they paused. 그들이 멈췄다라는 거예요. For an extra second or two extra seconds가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한 일, 이 초 정도 추가로 그들이 멈췄다라는 것은, 그래서 뒤에 있는 suggest에 s 붙어 있는 것은 that절 때문에 그렇다라고 했었죠. 자, 제안해 줍니다. That 이하 뭐를 제시해 주고 있냐면, 자, they realized, 그들이 깨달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를가요? 여기 또 that이 조그맣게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무언가가 잘못돼 가고 있다라는 것을 그 강아지들이 깨달았다라는 것을 suggest, 보여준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that절이 상당히 많이 쓰여서 that의 쓰임새 잘 파악해 주세요. 여기 첫 번째 일 번의 that은 주절을 이끄는 that이었고요. 두 번째 이 that은 이 suggest라는 타동사의 목적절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요 that은 realized에 또 들어가 있는 이 삼형식 동사의 또 목적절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that의 쓰임새가 많이 쓰였다라는 거 checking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onclusion drawn. Drawn이 앞에 있는 conclusion 꾸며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도출된 결과라는 것은 이거 네모가로 묶고 주어 표시해 드리도록 할게요. Is that 이하 했는데 that은 여기서 접속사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묶여서 보어절 일 번이라고 표시해 주세요. 그래서 얘가 첫 번째 that이에요. 강아지들이 형성한다는 얘기예요. 그림을요, in their mind. 그들 머릿속에다가 그림을 만들고 나서요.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that절 병렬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여기가 두 번째 that이고요. 목적절, 아니 보어절 이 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강아지들이요, can think about까지를 삼형식 동사 표시할게요. 뭐뭇에 대해서 생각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 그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can make prediction. 그래서 어떤 예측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Based on, 그 그림을 바탕으로요. 그래서 뒤에 있는 based on부터 that picture까지가 둥근 괄호 묶어서 앞에 있는 prediction 꾸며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 그림을 바탕으로 예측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결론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nd 그리고요, like us, 우리와 마찬가지로 그 강아지들은요, are puzzled, 어리둥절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When 뭐뭐 했을 때 what they see or hear, 그들이 보거나 들은 것이요. 그래서 뒤에 명사절이 없는 거 checking해 주시고 여기가 주어죠. 그런데 what절 뒤에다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doesn't 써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Doesn't match, 일치하지 않을 때 당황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랑요? What they were expecting, 그들이 expecting, 기대하고 있던 거랑 다를 때, 일치하지 않을 때 puzzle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 백이십삼 번과 백이십사 번은 뭐예요? 이 실험의 결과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포커스를 맞춰줘 가지고 토픽을 잘 찾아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summary는 해드렸고요. 이 연구에서 강아지들이 사람의 얼굴에 대한 뭐를 mental image를 form, 형성한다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 결과값과 가장 비슷한 내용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강아지의 능력입니다. 어떤 능력? To picture. 그렇게 뭐 만들어 그려보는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사람들의 얼굴을 그려보는 능력인데 어디에다가요? In their mind. 그들의 마음속, 그들의 머릿속에다가 사람들의 얼굴을 그려보는 능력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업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